아씨, 조졌다. 아,
여러분, 로스트아크의 시즌 3가 열립니다.
조졌다. 이거 씨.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시간, 이번 2024 여름 업데이트 프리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분을 모셔야겠죠? 우리의 디렉터 전재학 디렉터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후. 다음 주, 다음 주.
네, 디렉터님, 자 벌써 지금 뭐 짝짝짝짝 손뼉 치시고 <laughs> 환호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험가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lostark 모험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lostark 디렉터 전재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대제학 막 이러면서
우와우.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 여름 시즌에 업데이트된 내용들 바로 하나씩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들어가는군요.
<laughs> 네, 첫 번째 업데이트된 소식은요, 저희 이제 신규 대륙 쿠르잔 북부입니다.
네. 네.
네, 쿠르잔 대륙에 이제 아크라시아 연합군이 모두 이제 집결을 마쳤고요.
신규 대륙.
이제 카제로스의 부활이 임박한 가운데 카제로스 군단도 점점 힘이 세지고 있거든요. 이제 바르칸이라든가 혼돈의 가디언들도 합세하기도 했고, 이제 쿠르잔 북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예를 들면 니아 마을, 파푸니카의 니아 마을부터 시작해서 볼다이크의 현자들까지 정말 많은 어떤 아크라시아 연합들이 또 모인 상태고요.
잠깐만.
정말 큰 전쟁이 벌어질 예정이고, 그리고 쿠르잔 북부에서는 또 심연의 존재들이라고 하는 새로운 적들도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아, 우리가 모르는 뭔가의 존재가 또 있군요.
네, 새로운 적들이 또 모습을 드러내는데 쿠르잔 북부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laughs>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쿠르잔 북부가 lostark 1부의 클라이막스를 담당하는 아마 그런 스토리가 될 것 같고요. 아마도 쿠르잔 북부를 시작으로 스토리도 굉장히 빠르게 전개가 될 것으로 그렇게 보이니까요.
부활시켜서 아크로 영혼과 요술을 한번 소환시켜서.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카제로스 레이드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에키드나가 어떻게 보면 이제 카제로스의 서막을 여는 시작하는 그런 레이드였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1막부터는 이제 카제로스 어떤 연합과 대전쟁이 이제 시작되는 그런 상황에 맞춰서 1막부터는 카제로스 레이드가 이제 본막에 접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큰일 났다. 일리아칸이구나. 이거 그건가? 예. 에기르.
네.
그리고 1막 같은 경우에는 배경 설정이 카제로스 군단이 이제 대규모 공세를 시작하고 그걸로부터 이제 막아내는 약간 방어전 컨셉을 좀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에기르라는 것 같은데.
그렇게 배경을 하고 있고 총 2관문으로 구성이 되는데 1관문에서는 이제 악마 군단과 다시 부활한 일리아칸을 동시에 상대하게 되고요.
에길이라고 적혀 있긴 했어. 예, 에기르. 잠깐만.
1관문에서는 유령 발탄도 잠깐 잠깐 나옵니다. 2관문에서는 이제 심연의 지배자 에기르라고 하는 새로운 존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네. 이거 저희 도대체 언제 플레이할 수 있습니까?
설마 다음 주야?
7월 말에 출시됩니다.
아.
7월 말.
그리고 앞에 영상 보시면은
네.
짱랩이 안 나오네.
뒷부분에 이제 아브레슈드가 잠깐 등장을 해요.
맞아, 이 아부가 왜 나온 거야?
네, 다음 업데이트는
<clears throat> 아,
네, 저희가 이번 여름 시즌에 카제로스 레이드를 하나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큰일 났다.
아,
아브레슈드가 쿠르잔 전장 배경을 전부 다 이제 혹한의 지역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런 어떤 그런 장소에서 아브레슈드랑 다시 한번 이제 결전을 벌이시게 되는데요. 1막에서는 역시 이제 새로운 존재인 심연의 지배자 나로크를 상대하시게 되고요. 2관문에서는 이제 머리를 풀어헤친 더 강력해진 아브레슈드를 마주하시게 됩니다.
나로크.
2막은 그럼 언제 만나볼 수 있을까요?
9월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9월 역시 예상은 했지만.
와, 9월.
네, 다음 업데이트 소식 좀 말씀드리면은 네, 엔드 컨텐츠 싱글 모드입니다.
<clears throat> 싱글 모드? 아, 추가됐네. 그러네.
이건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네.
싱글 컨텐츠라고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 여름 시즌에 발탄부터 상아탑까지 무려 7개의 던전을 싱글 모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soloing이겠지?
네.
그리고 이제 싱글 모드 하면은 서포트 어떻게 하냐, 서포트 어떻게 하냐 이런 걱정들도 또 많이 있으실 텐데요.
네.
사실 저희가 내부에서 이제 싱글 모드를 테스트를 해보면은 서포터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 1대1이다 보니까 어그로가 이제 나한테만 봐서 뭐 어떤 클래스는 딜각을 잡기가 좀 어렵고 어떤 클래스는 또 util성이 또 좀 문제가 있어서 좀 공략이 좀 어렵다거나 약간 클래스 특징에 따라서 되게 다른 어떤 그런 양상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니까 <laughs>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네.
저희가 싱글 모드만을 위한 이런 걸 보조하기 위한 어떤 그런 지원 시스템도 같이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싱글 모드 지원?
네.
네, 보시면 이제 싱글 모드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UI가 팝업이 돼서 여기서 이제 각 클래스별로 자신에게 맞는 버프 효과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버프겠지?
네, 뒤에 이제 예시 보시면은 뭐 예를 들면 서포터다 그러면은 낙인 효과가 대폭 증가하는 어떤 그런 버프 효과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클래스별
네.
백 어택 클래스다 그러면은 이제 모든 공격이 항상 백 어택 적중한 걸로 판단하는 어떤 이런 버프 효과를 선택하신다거나 해서 각 클래스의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우셔서 싱글 플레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낙인 버프.
다음 소식은 네, 드디어 이번 여름에 네, 초각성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초각성 그래. 씨. 뭐야 이거? 인파야?
네.
네, 초각성 업데이트가 되면요, 초각성 퀘스트가 같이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드디어 나왔다. 씨.
조건을 만족한 캐릭터로 초각성 퀘스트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초각성기, 초각성 스킬, 그리고 아크 패시브가 활성화가 됩니다.
테스트 그치?
초각성 하시면 초각성 스킬 슬롯이 새로 하나 생성이 되고요.
네.
초각성 게이지를 가득 채우게 되시면은 이제 저 때는 각성기 쓰시면 초각성기로 나갑니다.
저 티는 뭐야?
예, 정말 안 쓸 수 없게 애가 번쩍 불타면서 네, 막 나 좀 빨리 써줘 막 이렇게 <laughs> 하는 것처럼 빛나고 있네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저번에는 좀 맛만 좀 보여드렸잖아요.
음,
이번에도 이제 초각성기 샘플 영상 몇 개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기상이 나오나?
아, 조금 더 많이라는 건 조금 더 많은 클래스를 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저번에 안 나왔던 직업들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전체 26개 클래스인데 예, 몇 개나 나올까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설마 다 나오나?
앞으로 다가올 위험을 막기 위해서는 한계를 뛰어넘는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신들의 정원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습니다.
It's 버섯? 버섯 버섯? 워로드? It's <clears throat> 아, 리얼 빅뱅이 됐네. 홀리나이트 슬레이어. 어, 뭐야, 뭐 이 손이 생겨? 아, 어이씨, 지리네. <laughs> 대마. 인파. 아씨, 근데 인파 지리긴 한다, 이거. <laughs> 저건 지리다. 기공사, 맞아, 기공사 보는 거. 와, 씨, 뭐야, 이거. <laughs> 아씨, 창수리는 카멘이 됐는데? 스트라이커, 브레이커. 이게 그 아덴 채우는 것들 같은데. 대헌. 멋있구만. 블래스트. 뭐야, 블레 변신하는데? 뭐야, 저거. <laughs> 껐다. 석궁을 쓰는구나. 한방 영수증 보는 건 좀 야무질 것 같아. 이거 그때 보여줬던 그거고. 이거는 그때 보여줬던 거. 전슬. 맥크리가 됐다. 블레이드. 블레이드 그때 보여줬던 거, 다른 이거는? 응. 데모닉. 데모닉. 응. 오씨. 깐진하네. 와, 리퍼 뭐야? 아씨, 리퍼 뭐야? <laughs> 소울 있다. 응.
오. 바드다. 뭐지? <laughs> 씨. 야, 다 전직업 다 보여주면 안 돼. 한 개씩만 보여주면 안 돼. 오. 아르카나. 어? 저 아르카나 사진이 바뀌었네. 또 사리스. 와씨. <laughs> 보아가. 얘 또 뭐야? 이건 디스필이니까 또 모르겠다. 상이. 풍랑주의보잖아 이거. 아씨. <laughs> 진짜.
그 저의 본분을 잊고 영상 보다가 잠깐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왜요?
아,
저도 어떡해요? 저도 모험가인데 어떡해요?
리퍼 키울까?
와, 이거 도대체 언제 저희가 플레이할 수 있을까요?
8월 말 그럴 것 같긴 한데.
네, 다음 주 아니고요. <laughs> 저희가 이제 최대한 힘을 짜내서 여름 안에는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laughs>
여름.
8월에는 업데이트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8월.
네.
까비다. 설마 진짜 시즌3? 와씨 조졌다. 아,
여러분, lostark의 시즌 3가 열립니다.
조졌다 이거 씨.
시즌의 끝을 마주한 자.
네, 올 여름에 lostark 시즌 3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와,
일단 하드 리셋 없고요. 네, 일단 하드 리셋 없고
네.
아 다행이다.
시즌 2에서 여러분들께서 성장하신 요소 대부분 다 계승되거나 유지되는 방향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드 리셋 없대요. 하드 리셋 없대.
그렇다면 과연 이제 또 시즌 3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예, 저희 입장에서는 그게 또 가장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캐 나와야지 그러면. 아까 초각성 때 신규로 나올 그거 머시기로 나왔으니까
네, 시즌 3 변화점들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캐가 진짜 다음 주인가?
네, 먼저 최대 레벨이 확장이 됩니다.
아,
그래서 전투 레벨은 70레벨로, 원정대 레벨은 400레벨까지 확장이 됩니다.
원정대 400?
네. 다양한 이유로 원대 레벨 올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큐브 티켓 모아두시 <laughs> 큐브 티켓 지금부터 모아두시면 됩니다.
드디어 이게 300에서 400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아, 씨!
네, 그리고 티어 4가 출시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티어 3 기반의 시즌 2에서 이제 성장하신 것들, 뭐 장비 재련도 그렇고 재료도 그렇고 뭐 보석도 그렇고 대부분 다 티어 3에서 티어 4로 계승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발. 계승이라고?
네.
이제 이번 여름 시즌에 티어 4 유물 장비랑 고대 장비 두 개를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케누아트 요새를 플레이하시면은 거기서 이제 유물 장비 획득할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카디로스 레이드 1막 플레이하시면 거기서는 이제 고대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시는 이제 일약한 장비죠. 이제 티어 3 장비를 유물 장비나 고대 장비로 계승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이템 레벨 이제 1620, 여기서 이제 상급 재련을 뺀 거예요. 상급 재련을 빼고 이제 장비 재련 단계가 19단계 이상이 되면은 티어 4 장비로 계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계승을 하시면은 1620은 1640이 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계승하면서 지금 현재 달성하신 장비 품질도 역시 계승을 해드립니다.
네.
대신에 이제 지금은 품질이 최대치가 100이잖아요. 근데 이제 티어 4 장비에서는 품질 최대치가 120이 됩니다. 그래서 한 20 정도의 추가 상승분은 생기게 되고요.
어?
그리고 품질 티어 4부터 이제 품질 업그레이드 하실 때는 저희가 이제 천정 시스템을 좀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품질을 좀 일정 횟수 이상 실패를 하시면은 한 번은 뭐 확정적으로 좀 성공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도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제 아크 패시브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시즌3 변화의 핵심이자 전투 메타의 어떤 변화 혹은 이제 세팅 구조 개선을 위한 어떤 중심에 있는 그런 친구가 바로 아크 패시브입니다.
이게 초각성보다 먼저 나오나?
네, 그 아크 패시브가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 나면은 여러분들은 기존의 세팅을 사용하실 것인지 아니면 이제 새로운 아크 패시브 시스템을 적용할 것인지 이거를 이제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기존의 세팅이라고 하면은 이제 포함되는 게 이제 세트 장비 효과, 그 다음에 이제 장신구에 있는 특성, 그 다음에 각인 활성화 단계라고 할게요. 이제 여러 가지 조합에 따른 각인, 요것들이 이제 기존 장비 세팅이고요. 새로운 효과라는 게 이제 아크 패시브의 이제 진화, 깨달음, 그리고 이제 새로 추가되는 시스템인 각인 프리셋, 요렇게 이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아크 패시브를 켜시게 되면은 오른쪽에 있는 효과들이 적용이 되고요.
네.
아크 패시브를 끄시게 되면은 기존의 세팅이 적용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탭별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이제 아크 패시브를 키게 되면은 네, 진화, 깨달음, 그다음 각인 프리셋이 적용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진화 탭 같은 경우는 이제 전 클래스 공통 패시브 효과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장신구의 어떤 특성, 그다음에 세트 장비 효과까지 포함이 된 어떤 다양한 패시브 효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캐릭터가 성장해 나가시는 거에 따라서 이런 포인트나 어떤 이런 특성들을 더 찍어 나가시면서 더 높은 특성을 찍거나 더 많은 특성을 찍으시면서 캐릭터가 성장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진화 포인트를 좀 올리는 방법.
네.
네, 깨달음 같은 경우에는 각 클래스 고유의 효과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깨달음이 이제 직업 각인 효과를 좀 대체하는 어떤 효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1tier부터 4tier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1tier와 2tier까지는 기존의 직업 각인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3tier나 4tier로 이제 더 찍어 나가시게 되면은 기존의 이제 직업 각인에 더해서 각 클래스마다 고유의 어떤 그런 효과들이 좀 추가가 되는데요.
여기 이제 추가된 효과들이 좀 새로운 효과들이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은 뭐 기존에 아이덴티티가 없던 클래스에 뭐 아이덴티티 스킬이 생긴다든가 아니면은 마우스 위치로 이동을 하면서 변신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어떤 클래스는 뭐 이동기가 앞대시로 바뀐다든가 뭐 약간 이런 것들이 좀 포함을 해서 어떤 이제 단순히 그냥 효과만 세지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떤 플레이 경험이 바뀔 수 있는 그런 효과들로 저희가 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오. 네.
네, 그리고 아크 패시브 도약인데요. 이것도 이제 제가 한번 쇼케이스 때 말씀드렸던 것 같긴 해요. 그 초각성기랑 초각성 스킬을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찌야?
그래서 초각성기나 초각성 스킬의 성능만 올리는 게 아니라 뭐 스킬 tripod처럼 어떤 특별한 효과를 부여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도약 장비인데 팔찌야?
이 또한 여러분들이 이제 캐릭터가 성장해 나감에 따라서 초각성기나 초각성 스킬도 계속해서 성장시켜 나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에 이제 아크 패시브 효과 적용할 때 이제 새로운 각인 프리셋 말씀드렸는데요.
네.
이제 슈모이 각인 익스프레스 생각하시면 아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각인 5개 선택해서 전투 각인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요건 이제 아크 패시브를 on 했을 때 이제 적용되는 효과인데요.
네네.
기존에 이제 제일 높은 게 이제 3 5개 2 하나잖아요.
그쵸.
근데 직업 각인은 이제 깨달음으로 빠지게 돼요. 아크 패시브 적용을 하면은 최대 성능이 이제 3 6개가 된다는 의미가 되긴 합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기존에는 각인서를 읽어야지 이게 올라갔었잖아요.
어? 뭐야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는 각인서를 따로 안 읽어도 되는 건가요?
네네. 아니요, 각인서 여전히 읽으셔야 되고요.
예, 예.
각인서가 이제 올라갈 때마다 성능이 올라가게 됩니다.
36개라고?
아, 그렇군요. 각인서는 여전히 필요하다.
네.
네.
어빌리티 스톤인데요.
네.
네, 어빌리티 스톤도 당연히 이제 계승 지원해드리고요. 누군가는 여기에 또 굉장히 많은 또 투자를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럼요. 97.
아크 패시브로 넘어가도 얘는 같이 유지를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저희가 뭐 아크 패시브로 넘어갔을 때 약간 시스템이 좀 변경되는 거를 저희가 좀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각인 기존에 이제 각인 활성화 포인트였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아크 패시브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각인 활성화 단계에 따라서 각인의 효과가 또 추가적으로 증가되는 그런 형태로 저희가 좀 조정이 됩니다.
응.
네.
아.
네, 다음은 이제 T4 액세서리인데요.
네.
저희가 이제 특성이랑 이게 아크 패시브로 이제 넘어가는 거 기준으로 이제 특성이랑 직업 각인 빠지게 되면서 저희가 액세서리는 이제 새로운 옵션들로 좀 구성을 해봤고요. 그리고 T4 악세부터는 연마 시스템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연마 단계를 올릴 때마다 새로운 옵션들이 하나씩 붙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네, 변경이 됩니다.
이거 예전 시즌 1 때 있던 그런 거 아니야?
새로운 연마 시스템.
네, 티어 4 팔찌인데요. 티어 4 팔찌 같은 경우에는 9월에 최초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카제로스 레이드 2막 노멀 난이도를 클리어하시게 되면은 유물 팔찌를 얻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하드 난이도를 클리어하시게 되면은 고대 팔찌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티어 4 팔찌부터는 전후 선택 기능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옵션을 보시고 더 좋은 효과면은 변경을 하시고 아니면은 기존 효과를 좀 유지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저희가 좀 시스템 개선도 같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
네, 다음은 tier 4 보석인데요. 네, 보석도 계승이 됩니다.
네.
네, 계승이 어떻게 되냐? 이제 10레벨 보석은 8레벨로, 그리고 9레벨 보석은 7레벨 보석으로 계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졸겠네.
그리고 계승을 딱 하는 시점에는 멸화 보석은 멸화로만 계승이 되고요. 홍염은 홍염으로만 계승이 됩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tier 4 보석부터는 이제 모든 보석에 기본 공격력 증가 효과를 좀 추가를 했고요.
오.
그리고 멸화 보석에는 서포트 효과를 좀 추가를 해봤습니다. 네, 이번 여름에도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가 돌아왔는데요. 지난번에 이제 1580까지 지원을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이제 1600까지 지원을 해드립니다.
네. 와, 더 올라갔군요.
네, 이번에는 이벤트 점핑권 이제 받아서 사용하시면 1520레벨이 되고요. 그리고 점핑권 사용하시자마자 아브레슈드 고대 장비 세트 2레벨로 바로 드립니다.
바로요.
네, 그리고 이후 1580레벨 달성하시면은 카멘로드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1580 일약한 장비 세트 3레벨로 바로 풀세트 지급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레벨 달성하실 때마다 보상 여러 가지 드리거든요.
네.
컴플리트 보상으로 1610, 1620, 그다음 1640 달성하실 때마다 보상 드리는데 1610 보상에 어둠의 불을 20개에서 100개로 늘렸습니다.
히포 레벨 6레벨 주는.
그래서 모든 부위 다 초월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우와.
40까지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1620 보상으로 저희가 아그레스의 비늘도 좀 새로 보상으로 추가를 해봤고요. 그리고 1540 달성하시면은 tier 4 계승하신 다음에 초반 성장에 좀 도움 되시라고 tier 4 재료도 조금 넣었고, 그다음에 tier 4 뭐 귀속 보석 요것도 좀 지급을 해드리고 정카팩도 2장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 여름이니까 당연히 또 수영복 아바타 나와야죠.
와우!
네.
네. <laughs> 와, 잠깐만요. 어우, 정말 정말 찐으로 놀랐습니다.
네, 이번 여름 또 시원하게 보내시려면은 또 수영복 아바타도 있어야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무기 아바타 같은 것도 이번에는 뭐 아케이드 느낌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오른쪽 위에 이제 디스코 팡팡처럼 생긴 게 탈 것이에요.
예. 예. 진짜 역대급으로 기다려지는 수영복이 아닌가, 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저 수영복이.
이번 여름 업데이트의 시작이 7월 10일입니다.
네.
7월 10일에 이제 시즌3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업데이트되는 양이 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7월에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데 7월 10일에 저희가 이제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여기 7월에 업데이트되는 내용 중에서 이제 카제로스 레이드 1막, 이건 7월 말이라고 말씀드렸죠. 요거 하나 빼고는 다 7월 10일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8월에 이제 그 초각성 업데이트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앞에 이제 진화랑 깨달음은 땡겨서 좀 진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크 패시브 도약은 초각성하고 같이 좀 업데이트될 예정이고, 그리고 9월에 이제 카제로스 레이드 2막 만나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네, 증명의 전장 신규 모드 그리고 신규 아바타 패키지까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증명의 긴 시간 함께해 주셨던 우리 전재학 디렉터님 이제 2024 로아온 서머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벌써 끝이야? 어?
네.
마지막으로 우리 모험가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짧게?
네, 항상 건강 유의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언제나 행복한 로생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함께해 주신 우리 전재학 디렉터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